송승헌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강력계 복귀를 노리는 본판 독고다이 경찰 독고철 역을 맡았습니다. 중앙 쪽을 봐주가 정말 멋지죠. 우리가 꿈에 그리던 <laughs> 왕자님과 다 멜로 눈빛. 그렇죠. 중앙 쪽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 강력계로 복귀하고
예, 안녕하세요. 금쪽같은 내 스타에서 어, 강력계 형사에서 교통가루 좌천을 당한 어, 독고철 역을 맡은 송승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대본 자체가 너무나 재미있어서요. 저희는 항상 촬영하면서 즐겁게 했기 때문에 살짝 기대감도 있고 뭐 저희끼리 얘기지만 또 내부 얘기지만 아마 ENA 창사 가장 히트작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저희끼리의
어, 지금 순간적으로 ENA 담당자신 줄 알았어요.
아, 예.
예.
그런 기대도 살짝 하면서 진짜 될 것 같기도 해서 걱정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어,
예.
또 송승헌 씨랑 같이 이제 십 년 만에 또 재회하셨는데 둘이 또 연기 호흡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아, 우선 너무 시간이 빠르다. 엊그저께 저희 미스와이프 영화 찍고 이렇게 기자님들과 저희 공개하는 자리가 엊그제였던 것 같은데 방금 사진 찍으면서 갑자기 그때 기분이 떠오르는 거예요. 정말 엊그저께 같았는데 십 년이네요. 그러면서 아까 어, 얘기를 하면서 그때는 영화 두 시간짜리였기 때문에 이제 정해진 에피소드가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였잖아요. 한 회. 근데 이번에는 십이 부작이고 촬영하면서 너무나 많은 사건, 사고, 우여곡절이 있었어서 그때 선배랑은 찍으면서 뭔가 좀 이제 뭔가 서로 호흡이 맞고 좀 해보나 했는데 딱 끝난 느낌이었어서 아쉬움이 많았는데 이번엔 정말로 다양한 사건, 사고를 함께 겪으면서 너무나 원 없이 또 재밌게 어, 촬영을 한 것 같아서 어, 저희가 느낀 모든 그런 감, 감정들이 어, 고스란히 이제 시청자분들과 어, 관객분들에게 이제 보여줘서만 그대로만 전달이 될 수 있으면 진짜로 우영우를 뛰어넘는 이엔에이의 최고의 히트작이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좀 너무나 강하게 오고 있어서 예, 살짝 기대하고 있습니다.
어, 네, 어, 그 예감이 꼭 맞았으면 좋겠어요.
예.
오늘 누구한테 미션 받고 오신 건 아니시죠?
아니, 아니 전혀. 예.
사실 계속 우영우를 뛰어넘는 작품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부분이 우영우를 뛰어넘을지 아예 대놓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기자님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송승헌 씨가 쏘아 올린 <laughs> 예, 질문인데 우영우를 뛰어넘는 작품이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어떤 매력이 그렇게 다가갈지 좀 직접적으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사실 어떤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히트한 작품에 버금가는 저희도 흥행을 될 거라고 하면 사실 사실 좋은 소리를 못 들을 수도 있고, 근데 그렇게라도 이슈가 돼서 홍보가 되면 좋아요. <laughs> 저는.
어, 잠깐만요.
우선, 우선 저희 금쪽같은내스타가 그런 식으로라도 일단 방송을 앞두고 제가 좀 희생해서라도 예, 일단 그런 의도가 있고요.
어, 잠깐.
아, 너무나 좋아했던 어, 재밌게 봤던 작품, 또 이엔에이에서 가장 성공한 작품으로 알고 있어요. 뭐 작품성으로나 흥행적으로나.
네.
그래서 근데 저희 작품을 하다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아까도 제가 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단순 로맨틱 코미디로 저희가 지금은 피알을 하고 하고 있지만 이제 방송이 시작되면은 정말로 한 어떻게 보면 망가진 탑스타에 이제 다시 재기하는 한 사람이 다시 현실과 맞닥뜨려서 다시 일어서는 그런 이야기에서 또 독고철을 제가 한 이유는 이 옆에서 독고철이라는 사람이 이 봉청자 옆에서 많은 어, 도움을 주고 또 함께 저도 어떻게 보면 망가진 한 인생인데 그 드라마 속에서 보면 둘이 서로에게 금쪽 같은 사람이 돼서 서로에게 시너지를 내는 그런 모습이 음, 되게 웃음도 주면서 공감도 주고 또 힐링이 되는 부분도 많고 촬영하면서 울컥하는 부분도 많이 있어서 이건 단순히 웃기거나 그러면서 끝나는 작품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나 들어서 저희 작품을 보시면은 제가 왜 그렇게 자꾸 우영우 얘기를 했었는지 <laughs> 어, 자신감 있게 얘기한 이유를 많은 분들이 어, 이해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예.
아, 좋습니다. 자신감을 내비치고 계십니다. 맞아요. 뭐 그 전문용어로 이제 어그로라고. <laughs>
예, 그렇죠. 아, 제가 어그로가 생각이 안 났어요.
네.
어그로.
어.
<laughs> 예, 팔월 십팔일 첫 방송되는 월화 드라마 ENA 월화 드라마 금쪽같은내스타, 정말 월화 밤을 책임지는 올해 어, 최고의 드라마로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